Merry Christmas!
Merry Christmas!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.
창조주 하나님께서 세상을 만드시고 사람을 창조하셨어요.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시고 하나님과 함께할 때 행복하도록 창조하셨어요. 그런데 사단에게 속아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는 죄를 짓고 하나님을 떠났어요. 하나님을 떠난 사람은 하나님과 함께할 수 없게 되었어요. 하나님을 떠난 사람은 불행하게 살다가 영원한 멸망 지옥에 가게 돼요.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께서 구원자를 보내주셨어요. 그 이름은 예수, 십자가에서 그리스도의 일을 하셨어요. 하나님 떠난 우리에게 하나님 만나는 길이 되어주셨고, 죄로 인한 저주와 재앙에서 우리를 해방하는 길이 되어주셨고, 사단의 권세를 꺾고 승리하는 길이 되어주셨어요. 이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믿고 마음에 영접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행복하게 살다가 영원한 천국에 가게 돼요. 지금 이 시간 저를 따라서 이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는 기도를 할게요. 사랑의 하나님, 저는 죄인입니다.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믿어요. 지금 내 마음의 주인으로 들어오셔서 영원한 나의 주인, 나의 하나님이 되어주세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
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.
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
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. 생명의 길 되신 예수님만 따라갈래요. 사랑아 참 진리 되신 예수님만 찬양할래요. 예!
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
나로 말미암지 않고는
아버지께로
올 자가 없느니라. 크리스마스!
Merry Christmas!
Merry Christmas!
영광교회 유아부 렘넌트들은
치유
서밋의 지도자. 메리 크리스마스!